이제 와서 여러분께 말씀드린 거지만 이 수상 소감은 매년 준비했습니다. 믿음이었습니다. 뭘 해도 중간 이하였고 별 열정도 없었던 저를 뮤지컬이라는 멋진 장르에 빠지게 만들어준 것은 설도윤 대표님의 믿음이었습니다. 아직은 시기상조라는 주변의 만류를 일축하고 저를 돈키호테로 만들어준 것은 신추수 대표님과 데이비스완 그리고 스태프 여러분들의 믿음이었습니다. 또한 서글서글하고 별 카리스마도 없을 것 같은 저를 민족의 영웅 안중근 의사임을 연기할 수 있게 된 것도 이호진 대표님의 믿음이었습니다. 영웅을 함께했던 천재적인 크리에이티브 여러분들과 배우 여러분들, 그리고 정성화도 할 수 있어라고 생각하는 사랑하는 관객 여러분들의 믿음이었습니다. 그리고 제 일거수일투족을 걱정하고 함께했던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, 제 동생 사랑합니다. 제 룸메이트 상훈이 고맙다. 그리고 내년에 결혼할 우리 약혼녀 이응노 사랑이 없었다면 저는 햇빛 없는 다이아몬드였을 겁니다. 그리고 성화월드 여러분들의 따뜻한 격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믿음이 충만한 대한민국 뮤지컬계라면 전 더 엄청난 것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런 큰 상으로 저를 믿어주신 우리 심사위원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종종 믿어주시기 바랍니다.